결론은 이겁니다. 제발 막내 직원한테 광고 기획이랑 SNS 운영을 맡기지 마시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영상업체가 영상 자체의 때깔은 좋게 뽑아줄 거예요. 요즘은 장비도 좋아지고 편집툴도 워낙 발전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게 내 브랜드와 제품에 딱 맞는 영상이냐? 이건 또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영상 전문가가 촬영이나 편집은 잘 하지만 브랜드를 설계할 줄 아는 기획 전문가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연출력이 뛰어나거나 유명한 감독이나 프로듀서가 있는 대형 프로덕션이나 마케팅까지 챙겨주는 광고 기획사가 필요해지는 거죠. 근데 솔직히 이제 막 영상을 고민하는 브랜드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오케이, 여러분에게 충분한 예산이 있다고 합시다. 하지만 과연 여러분이 성공적으로 내 브랜드에 맞는 기획자를 찾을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도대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영상 광고나 SNS 광고에서 직접 기획 제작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조금 욕먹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대부분의 사장님이나 담당자분들은 영상에 대한 전문가도 기획자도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의류 브랜드를 한다고 칩시다. 그 중에서도 신발 브랜드를 전개한다면 신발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는 누구보다 정확히 아실 거예요. 당연히 하나의 잘 만들어진 신발을 현실로 구현하는 방법도 알고 계시겠죠. 그건 여러분이 신발 전문가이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전문가도 아닌 제가 조던을 좋아하고 컨버스 다큐멘터리를 조금 본다고 해서 조던 같은 신발을 바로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영화를 좋아하고 유튜브를 많이 본다고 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전문가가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영상은 단순히 예쁜 그림의 조합이 아니라 브랜드를 설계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좋은 영상은 시청자로 하여금 보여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느껴지게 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그 느낌을 정확히 계산하고 설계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영상 기획자. 우리는 보통 이 사람들을 프로듀서라고 해요. 많은 분들이 카메라만 좋으면 된다, 편집만 잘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현장에서 문제가 되는 건 대부분 기획 단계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브랜드는 신제품 홍보 영상을 찍었는데 결과물을 보니까 모델은 멋있어요. 영상도 되게 화려한데 정작 제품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조회수는 나오지만 제품에 대한 매출은 그대로인 경우가 있죠. 심지어 아무리 단순한 영상이어도 브랜드의 철학이나 소비자의 니즈를 제대로만 짚어낸다면 아무리 틱톡이나 릴스 같은 영상으로 작게 찍어도 터지기 마련이에요. 결론은 이겁니다. 제발 막내 직원한테 광고 기획이랑 SNS 운영을 맡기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무리 MZ세대 직원한테 SNS 좀 운영해봐, 틱톡 좀 찍어봐 라고 해서 좋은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직원은 스트레스 받고 대표님은 답답해지죠. 다른 회사는 잘만 하던데? 그건 그 직원이 이미 고인물이거나 운이 너무 좋았던 케이스죠. 물론 운도 실력입니다. 그래서 영상 광고는 돈이 아니라 기획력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제가 채널에서 맨날 강조하는 게 기획이에요. 여기서 기획력이란 단순히 재밌는 콘테를 짜는 것뿐만이 아니라 클라이언트와 의견을 조율하고 정해진 예산 안에서 팀을 꾸리고 촬영부터 납품까지 전 과정을 관리하는 능력을 저는 기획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보다 과정을 봐야 합니다. 결과물이 멋진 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진짜 기획자는 이 영상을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를 설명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 장면은 이런 소비자 반응을 노린 겁니다. 이 장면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등 이런 과정에 대한 이해와 디테일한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 진짜 프로듀서인 거죠. 브랜드의 이해도를 테스트하세요. 회의할 때 내 브랜드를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내 브랜드의 언어, tone and manner, 타겟층 이런 것들을 한 문장으로 정리할 줄 아는 사람이면 이미 반은 성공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실적인 예산 감각을 봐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획도 예산 안에서 실행되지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맞아 떨어지는 사람, 그게 바로 진짜 기획을 잘하는 프로듀서인 겁니다. 기획이 제대로 된 영상은 한 번의 결과로 끝나지 않아요. 지속적으로 브랜드의 방향을 이끌 기반이 되어주고 지속적으로 사람들의 유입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저랑 같이 작업했던 대표님들이랑 처음 미팅을 할 때 이렇게 말을 해요. 좋은 영상 회사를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내 브랜드를 함께 고민해줄 프로듀서를 찾으시라고. 그리고 그 프로듀서들을 찾을 수 있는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까 프로듀서를 찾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